여러분, 우리의 구원의 가치를 누가 만들어 갈까요? 근데 이걸 가치 있게 못 만드는 거예요. 심지어 잊어버리고 이게 가치 있다는 걸 모르고 우리가 세상의 것들을 계속 취하는 거예요. 그게 가치가 있는 줄 알고. 있다는 건 알겠어. 구원이 있다는 건 알겠어. 그러나 이게 별로 감동도 되지 않고 별 가치도 없는 것 같아. 그냥 가지고 있다는 것으로 끝. 그러면 인간은 어쩔 수 없잖아요. 결핍이니까. 뭔가를 찾을 수밖에 없는 거죠. 대체할 만한 뭔가를 찾아가지고 열심히 가는 거죠. 그 이스라엘 역사에서 반복되고 있는 이야기 아니에요. 하나님을 버리고 내지는 하나님을 버리진 않지만 양다리 걸쳐놓고 그냥 종교 행사로서의 하나님을 만나고 나머지는 바알을 쫓아다니고 아세라를 쫓아다니고 뭐 담무스를 쫓아다니고 뭐 밀곰을 쫓아다니고 별짓을 다 하는 거잖아요. 근데 그때 하나님이 제동을 거시는 거예요. 이미 이스라엘 백성 이 심판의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심판에 관한 메시지를 계속 던지시고 심지어 심판하시면서 뭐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? 너희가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.